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아멘. 그동안 잠언을 마치고 우리가 야고보서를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아, 야고보서는 신약의 잠언이라고 할 정도로 아, 여러 가지 주제로 우리에게 권면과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아, 오늘 십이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 또한 우리에게 교훈을 주는 내용으로 우리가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 그 삶을 잘 살아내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핵심 주제는 아니나 핵심 주제로서 앞서 생각하면서 함께 살펴봤으면 좋겠는데요. 십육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아, 여러분 속지 않으셔야 합니다. 신앙에 있어서 속지 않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남이 나를 속이는 것에 있어서 속임을 당하는 것은 둘째치고 가장 위험한 속임 중에 하나는 자기 기만입니다. 자기 기만은 자기가 자기를 속이는 겁니다. 자기가 자기를 속이는 것. 자기 스스로 속이는 것이 그것이 진실인 줄 알기 때문에 자기가 자기를 속인다는 것조차도 모르고 잘못된 정보를 받아들여서 다른 길로 가요. 그 다른 길로 가는 것조차도 나는 옳은 길이라고 생각하는 지경, 그것이 자기 기만입니다.
이 자기 기만이 왜 우리가 신앙에서 굉장히 경계해야 하냐면, 잘못된 판단을 옳은 것으로 생각하거니와 그것이 내 옆 사람에게도 미치기도 하고 하나님에 대한 내 생각마저도 바꾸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자기 기만은 우리가 굉장히 경계해야 할 것입니다. 이 자기 기만이 많이 발휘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우리 가운데 야망이 많을 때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것들, 이루고자 하는 것들, 꿈이 많은 경우. 그럴 때 내 스스로를, 내 스스로를 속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아, 두 번째 경우는 힘들 때입니다. 사람이 절박하게 되면 상식을 놓칠 때가 많더군요. 아, 주변의 수많은 지인들을 본다 하더라도 힘들면 힘들수록 어, 판단이 흐려질 때가 많고 무엇이라도 붙잡고 싶은 심정이기 때문에 사실을 사실대로 받아들이지 않는 경우가 많더군요. 힘들 때일수록 우리가 잘 분별했으면 좋겠는데 아, 우리의 내면의 상황은 그렇지 않은가 봅니다. 힘들고 시험과 여러 곤란한 일을 당하게 될 때 우리는 자기 기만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세 번째 경우는 우리가 어떠한 높은 위치에 있어서 많은 섬김을 받을 때입니다. 내가 그만큼 섬김을 많이 받고 많은 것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어떤 결정에 놓이게 될 때 자기 기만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이러한 자기 기만은 하나님에 대한 나의 신앙의 생각마저도 흐트려 놓기 때문에 우리가 잘 분별해야 될 부분이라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자기 기만이 오늘 본문 가운데 어떠한 경우 속에서 드러나고 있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시험입니다. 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먼저 시험에 대해서 우리가 시험을 당하게 될 때 우리 스스로 속이는 경우가 있는데 먼저 올바른 교정을 해줍니다. 시험은 우리가 싫어하는 것 아닙니까? 아, 시험이란 단어가 그냥 시험이란 단어로 와닿게 될 때엔 우리가 뭔가 우리를 연단하는 것 같아서 신앙적으로 성장을 이루는 발판으로 긍정적으로 읽히긴 합니다. 그러나 이 시험이란 단어에는 시련이란 의미가 함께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시련을 가져다 주는 겁니다. 힘든 거지요. 그래서 우리는 그러한 시험을 통해서 연단받는 줄 알지만 시험 당하는 가운데 마냥 기뻐할 수는 없습니다. 그 시험이 우리를 괴롭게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시련을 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왜 이런 시련을 우리에게 허락한단 말입니까? 왜 나를 고통스럽게 한단 말입니까? 라는 것으로 우리가 당한 이 시련에 대해서 우리는 어찌할 바를 모를 때가 많죠. 그래서 시련당한 내 스스로 이 시련을 어떻게 해석해야 할지 자기 기만에 이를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에게 첫 번째로 교정하는 것, 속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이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다라는 겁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다. 이 참다라는 단어는 인내라는 단어랑 동일한 단어인데요. 인내라는 단어는 아래에 머물러 있다라는 단어입니다. 아래에 머물러 있다. 우리의 중심축이 아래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마치 오뚜기처럼 건드려도 쓰러져도 다시 일어나는 것처럼 우리의 밑에 예수 그리스도를 반석에 두고 굳건히 그것을 감내하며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참는 겁니다. 그것이 인내하다라는 단어인데요. 여러 시련을 갖고 오는 시험 가운데 우리가 아래에 머물러 있다면, 그렇게 참는다면 이것은 복이 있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복이 있다라고 할 때 이것은 행복이란 단어랑은 조금 다른 의미일 것입니다. 행복은 우리가 즐거워하는 어떤 감정의 경우라면 이것은 즐거워하는 감정이 일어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복이 있는 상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무슨 얘기냐? 성경에서 얘기하는 복에 대한 개념은 그 중심축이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르게 형성된 복된 상태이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 시련을 주는 시험 가운데에서 우리가 아래에 머물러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굉장히 기쁜 것이고, 그러기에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올바른 복된 관계의 상태에 있다라는 것으로 우리를 스스로 속지 말라고 먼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어지지요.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무엇을 얻냐면요, 생명의 면류관을 얻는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쉽게 생각하는 어떤 머리에 쓰는 면류관이라기보다 생명인 면류관입니다. 그 면류관이 생명인 거죠. 이렇게 시련을 견디어낸 자는 생명인 면류관을 얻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것이 왜 우리에게 중요한가요? 아, 우리 스스로는 시련이라는 이 시험을 당하게 될 때 굉장히 당혹스러워하고 괴로워하기 때문에 그 현실을 빨리 벗어나고 싶어하는 생각이 들죠. 이건 너무나 자연스러운 감정일 것입니다. 이러한 가운데 계속해서 그것을 견디어내는 자는 복이 있는 사람이며, 이렇게 복이 있는 자가 나중에 무엇을 받게 될 것이냐면 생명인 면류관을 받게 될 것이라고 우리를 초청하고 있죠. 이것이 왜 우리에게 중요하겠습니까? 예전에 한번 나눈 바가 있지만 소망은 현재를 살아내게 하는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소망은 현재를 살아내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내가 지금 이 시험을 견디어내는 상태 가운데 나를 버티게 할 수 있는 힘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이 시험을 견딜 때에 나를 복된 관계 가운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며, 이러한 자는, 이렇게 버티는 자는 허무한 삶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면류관을 받게 될 것이다라고 우리에게 약속을 하고 있거든요. 하나님의 이 약속 때문에 나는 현실을 버틸 힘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 모두한 것을 더 감내할 힘이 생기게 되지요. 그리고 또한 이러한 생명은 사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영생을 얻은 자입니다. 이 생명을 얻은 자로서 나중에 얻게 될 생명인 면류관을 먼저 선취하는 사람으로 걷게 되죠. 미리 맛본다라는 뜻입니다. 우리에게 놓여있는 영생에 대한 것을 미리 맛보면서 나중에 영생으로 온전해질, 생명의 그 관계로 온전해질 상태로 우리를 놓이게 할 것이다라는 하나님의 약속 때문에 우리는 오늘의 현재를 살아갈 힘을 공급받게 됩니다. 그렇다면 과연 영생을 얻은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지금 선취하고 있는 영생이란 무엇이며 나중에 얻게 될 생명인 면류관은 무엇을 얘기할까요? 수많은 내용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삼위일체 하나님과의 교제입니다. 우리가 영생을 얻었다라는 것은 삼위일체 하나님을 알게 되었다는 것이고, 알게 된 가운데 우리는 삼위 하나님과 관계할 수 있고, 그러기에 의지할 수 있고, 그러기에 찾을 수 있는 관계로서 우리는 선취 미리 맛보고 있으며 나중에 온전한 그러한 관계 가운데 들어갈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 중요한 걸 다시 보죠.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입니다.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아, 이 문구로 인해서 우리를 다시 한번 점검할 수 있는 것은, 시험을 견디는 것, 그 시련을 참아내는 것은 후에 뒤따를 보상 때문이 아니라 내 스스로 이것을 참아내야 한다라는 각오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오게 되는 것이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시죠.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이러한 생명의 면류관을 줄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약속한단 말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시련을 견디는 것, 시험을 참아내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로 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이것을 하나님께서 복 있는 관계로 보고 계시기 때문이며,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이러한 삶을 견딜 수 있는 힘을 공급받는 것, 그것이 야고보서에서 강조하고 있는 바입니다. 야고보서가 우리는 행함을 많이 강조하는 것으로 우리는 이미 알고 있는데요. 그 행함의 근거가 여기서 나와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이러한 생명의 면류관을 준다고 약속하고 있죠. 십삼 절입니다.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십삼 절의 내용은 마치 십이 절의 내용이랑 다른 것처럼 뉘앙스가 들려지기 때문에 어떠한 사람들은 단락을 십이 절과 십삼 절을 나누기도 합니다. 그것이 왜 그럴까요? 앞서 나온 시험에 있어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연단시키는 하나의 도구로서 긍정적으로 그려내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런데 십삼 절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하나님께서 시험하지 않으신답니다. 이걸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가? 사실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에서도 보면 하나님은 시험하시는 분이거든요. 고린도 전서에서도 확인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시험을 허락하시죠. 우리가 감당할 수 있도록 그런, 어, 감당할 수 있는 시험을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읽게 되죠. 야고보서 앞부분에 보서도 시험 당할 때 우리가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라는 것으로 시험 자체를 부정적으로 그리지 않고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십삼 절에는 하나님께서 갑자기 시험하지도 않으시고 시험을 당하지도 않는다고 하니까 우리에게 헷갈림이 옵니다. 왜 이러한 헷갈림이 오냐면 이 시험이란 단어 자체에 유혹이란 단어도 함께 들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아, 이게 우리가 많이 묵상해야 될 지점인데요. 우리는 테스트와 temptation으로 많이 구분을 하죠. 그래서 이것이 두 가지가 있는 것으로 생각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한 단어에 들어와 있습니다. 한 단어에 시험이란 단어와 유혹이란 단어가 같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아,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지점인데요. 이 어떤 것을 시험으로 보고 어떤 것을 유혹으로 보는가는 그 문맥의 흐름에 따라서 강조되는 부분이 분명하게 다르지만 이것은 마치 동전의 양면처럼 떼어낼 수 없는 관계에 있습니다. 시험이란 단어와 유혹이란 단어가 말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묵상해야 할 바인가? 어떠한 시험을 당할 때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연단시켜줄 시험이다, 이것은 유혹이다 라고 갈라서지 않는 겁니다. 둘은 붙어 있습니다. 우리가 시험으로서 연단받는 가운데 자칫 유혹으로 넘어갈 수 있으며 우리가 유혹받는 그 순간에 다시 연단으로 갈 수 있는 겁니다. 이게 잘 하나님 앞에서 묵상됐으면 좋겠는데요. 한 단어에 이 의미가 다 들어가 있다는 것은 뗄 수 없는 관계인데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는 테스트로만 가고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는 유혹으로만 가지 않습니다. 붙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시험 가운데 자칫 우리는 유혹으로 넘어갈 수 있으며 우리가 유혹으로서 그것을 뿌리치는 가운데 이것이 연단으로도 갈 수 있는 겁니다. 이것을 자꾸 두 개로 분리해 놓으니 우리의 삶 가운데 그것이 명확하지 않죠. 그래서 함부로 얘기할 때가 있습니다. 어떤 성도님들이 곤란한 일을 당할 때, 아, 그건 하나님이 다 훈련시키려고 그래 로 덮어버리죠. 난 너무 힘든데, 나에겐 시련인데, 아, 그거 조금만 감내, 하나님께서 다 연단시키려고 그런 거야 라는 것으로 얘기를 하려고 그러죠. 아무런 위로가 안 되는데 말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분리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힘든 가운데 유혹으로 확 넘어가 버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다 하나님께서 훈련시키려고 그래 라는 것으로 다독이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은 것이죠. 그렇다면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느냐? 시험과 유혹은 붙어 있는데 하나님은 악을 조장하는 분이 아니란 말입니다. 유혹이라는 것은 우리를 흔들리게 하고 넘어가게 하고 악으로 달려가게 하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험을 허락하실 때에는 그 가운데 유혹으로 우리가 넘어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유혹하시는 분이 아니고 넘어뜨리는 분이 아니고 잘못된 길로 가게끔 꼬시는 분이 아니란 말입니다. 하나님의 존재 자체가 그렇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시험을 하지 않으시는 분이죠. 이 두 가지에 포함되는 가운데 우리를 유혹으로서 넘어뜨리려는 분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럼 다시 한번 십삼 절 읽어볼까요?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시험이 일어나게 될 때 그 시험 가운데 함께 붙어있는 유혹이라는 그림자, 그것은 하나님의 존재 자체상 유혹할 수 없는 분이며 우리를 넘어뜨릴 수 없는 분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십사 절 이렇게 이어지죠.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이것을 왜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까? 속지 말라라는 것 때문입니다. 시험을 받을 때 우리는 어느덧 하나님을 원망하려고 하는 때가 있죠. 하나님이 마치 나에게 벌을 내리는 것만 같고 하나님이 마치 나에게 이러한 잘못된 인생으로 계속 선택하게 하는 것만 같은 원망의 눈초리를 가질 때가 있는데, 정신 차려라. 하나님은 당연히 시험을 일으킬 수 있는 분이지만 유혹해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의도한 적은 없으며 그것을 작동시킨 적도 없다. 너가 너의 스스로의 욕심 가운데 그 유혹을 당하고 넘어지게 되었으면서 하나님께 그것을 눈초리를 돌리니 그것은 합당하지 않다. 하나님은 시험하지 않는 분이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한 시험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우리의 욕심에 따라 유혹의 걸음으로 걸어갈 수 있습니다. 자기의 욕심에 따라 그러한 유혹의 걸음을 걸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허락한 시험, 하나님께서 펼쳐준 시험, 하나님께서 연단받으려고 우리에게 얘기하는 것이라고 하면 그것은 모든 유혹조차도 하나님께 돌리려는 습성이 길러지게 되죠. 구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유혹을 당하는 것은 우리 욕심 때문입니다. 절대 그걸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의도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걸음이 아니란 말입니다. 우리가 넘어지는 것은, 우리가 곁길로 가는 것은 우리의 잘못입니다. 우리의 욕심 때문입니다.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되는 겁니다. 이러한 욕심이 얼마나 힘이 있는지 끌리게 되는 겁니다. 수동태인데요. 우리가 끌려가는 겁니다. 미혹당한다는 것은 미끼에 걸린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욕심 자체가 우리에게 미끼에 걸려서 스스로 질질 끌려가는 형태가 우리 안에 내포되어 있는 욕심이 가지는 힘인 것입니다. 그래서 십오 절 이렇게 얘기하죠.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이 욕심이 얼마나 성장력이 있냐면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답니다. 이것을 대조하고 있죠. 앞부분에서는 생명의 면류관과도 대조되고 있을 뿐더러 십팔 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라는 표현으로 대조하고 있죠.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 이 생명의 번식력, 죽음으로 가는 길과 낳게 되면서 생명의 면류관으로 가는 길 두 개를 의도적으로 대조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서 십육 절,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내 스스로의 욕심 때문에 생긴 것인데 마치 하나님께서 의도한 것처럼 하나님께 눈초리를 돌리지 말라. 시험이라는 것 자체가 시련을 담고 있다고 해서 그것이 나쁜 것이라고만 왜곡하지 말라. 계속 교정하면서 십칠 절 하나님에 대한 교정을 계속해서 얘기합니다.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어떠한 각도 가운데 그림자가 변하지 않는 분으로, 회전하는 그림자가 없다라는 얘기는 그런 의미인데요. 여전히 일정하시고 신실하시고 변함이 없는 분으로, 그 하나님은 굉장히 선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연유되는 바는 좋은 은사, 좋은 선물, 유혹하시는 분이 아니다. 하나님은 신실하게 우리를 이끌어내시며 늘 그렇게 변치 않는 분으로 우리 가운데 놓여 있다. 그러니 시련을 당한다고 해서 마치 하나님이 바뀌는 것처럼 얘기하지 마라. 하나님이 유혹하는 자처럼 오해하지 마라. 마지막 십팔 절입니다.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우리가 첫 열매가 되게 하신답니다. 이 첫 열매는 구약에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사물이거든요. 이것은 또한 나중에 완성된 종말에 대한 의미까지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구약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이기도 하거니와 마지막 추수날에, 마지막 우리 종말에, 재림의 날에 추수하기 전에 먼저 열매 맺는 첫 열매가 우리랍니다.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어떠한 하나님의 열심이 보이느냐? 첫 번째, 하나님의 뜻을 따라. 두 번째, 진리의 말씀으로. 세 번째, 우리를 낳으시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열심이 보이십니까? 우리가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세우시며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가르치시고 우리를 낳으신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일하심이 여전히 변치 않고 오늘도 신실하게 펼쳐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시험을 당할 때 마치 하나님께서 우리를 유혹하는 것처럼 오해하지 마시고 스스로 자기 기만을 일으키지 마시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바라보면서 오늘의 하루를 감내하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야고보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늘 어떠한 자리에서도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선하심을 찬미해야만 하겠습니다. 하나님, 이것이 우리의 감정적으로 쉽지 않고 시련을 당할 때에는 더욱더욱 쉽지 않고 우리 스스로도 속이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우리에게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자비와 긍휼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를 위해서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빚어 나아가시고 낳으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바라보며 우뚝 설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